자, 우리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23장, 누가복음 23장 27절입니다. 27절. 27절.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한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으리라 하리라. 같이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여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하시니라. 아멘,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로 올라가실 때에 많은 구경꾼들, 많은 백성들이 그 뒤를 따랐는데, 이제 아침 9시쯤 됐으니까 8시쯤 이제 <clears throat> 백성들이 자고 깨어 일어나 보니까 막 웅성웅성 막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법, 새벽녘에 갑자기 불법 재판을 했거든요. 민심이 두려워서. 그러니까 막 이미 이제 언도는 내렸고 빌라도 승낙은 받았고 뭐 이미 이제 돌이킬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이제 아직 골고다 언덕 올라가시기 전이죠. 골고다 올라가실 그 무렵에는 이제 구레네 사람 시몬이 이제 올라가지만 예루살렘 성을 빠져나가기 전이죠. 예루살렘 성을 빠져나가서 성밖 골고다 언덕이거든요. <clears throat> 예루살렘 성을 빠져나가기 전 예루살렘 거리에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이렇게 이제 가는데 사람들이 그냥 막 소문에 소문이 퍼져가지고 보통 7시면 해가 뜨니까 8시 뭐 9시 임박해서 막 사람들이 인산인해를 이루는데, 그런데 이제 한 큰 무리가 있었어요. 그 무리가 누구냐 하니까 27절 보시면 <clears throat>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무슨 무리? 큰 무리. 여자의 큰 무리. <clears throat> 그러니까 뭐 남자들도 많이 있고 구경꾼도 많이 있었겠습니다만은 여자들의 큰 무리가 가슴을 치며 슬피 울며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거예요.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그 여자의 무리, 큰 무리. 예.
어떤 학자가 연구를 했대요. 어느 책을 보니까 신약 성경에서, 구약 성경은 조금 그 마찬가지지만 하여튼 신약 성경에서 여자가 예수님을 대적하고 시비를 걸고 박해를 하고 십자가에 죽이는데 앞장선 사람은 한 명도 없대요. 예, 신약 성경에서 <clears throat> 예수님을 시비를 걸고 계속 트집 잡고 계속 모함하고 매를 때리고, 예, 끌고 다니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자들은 100% 남자들이래요. 하여튼 뭐 별 연구를 다 했어요. 예. 가만히 보니까 뭐 일리가 있어요. 언제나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언제나 예수님을 대적하고 시비를 걸고 예수님을 그냥 채찍을 때리고 십자가 못 박아 죽이고 하는 자들은 다 남자놈들이에요. 예. 이 교회마다 물론 여자들도 문제 일으키는 경우 많죠. 막 여자들은 입이 싸니까 막 말이 많고 막 그런데 여자들은 입만 살아요. 말만 그렇지 실질적으로 교회를 가르고 당회 때마다 싸움 박지는 건 남자들이라는 거예요. 예. 그 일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제가 아는 어느 교회, 거기 이제 통합측인데 그 교회는 당회로 모였다 그러면 그냥 맨날 싸웠대요. 예? 장로들끼리 그냥 다 남자들이 그래서 맨날 싸우고 아우 아주 지긋지긋하고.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오래전부터 통합측은 여자들도 장로로 세워요. 여자들도 장로로 많이 세워요. 통합측에는 뭐 여자도 목사 안수를 주니까. 우리 합동 측에서 그런 거 안 하죠, 아직은. 예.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여자들 중에 이제 이렇게 해서 장로로 몇 명을 세웠대요. 그러니까 이제 장로와 이렇게 모이는 거 당회라 그러잖아요. 여자들이 몇 명 이제 당회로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남자 장로, 여자 장로 같이 모여서 당회를 하는데 그때부터는 안 싸우더래요. 장로들끼리 막 신경질 부리고 혈기 부리고 난 옆에서 꼬집는데 옆구리 꼬집고 눈을 끼고 그러면 꼼짝 못한대. 그래서 그들이 평안해졌대요. 네, 그래서 야, 그 여자도 쓸모가 장로로 세울까 뭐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하여튼 뭐 이대로 가면은 천국은 여자판이 되지 않을까. 하여튼 예.
<clears throat> 여자 무리들, 큰 무리가 예수님이 불쌍해서 가슴을 치며 슬피 울며 예수님의 십자가 지시고 가는 그 길을 따라가는 거예요. 이때 예수님의 반응이 나와요. 예수님의 반응. 예? 우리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고맙지 않아요? 예, 동정해주고 울어주니까 그 얼마나 좀 고맙고 감사한 일이에요. 예. 아, 나를 위해서 울어주는 무리가 있구나. 그래도 내가 헛되지 않았구나. 뭐 이렇게 인간적인 생각으로 고맙죠. 슬피 울며 가슴을 치며 울어주니까. 그런데 예수님 고맙다고 하셨거나 위로해 주시는 게 아니라 뭐라고 그러십니까? 28절 한번 보세요. 28절. <clears throat> 같이 한번 읽어볼까? 28절. 시작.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서 울라. 예. 예수님 오히려 나를 위해서 울지 말라. 동정의 눈물 난 구하지 않는다. 여자들은 예수님의 불쌍해서 우는 거잖아요. 우리 주님 이 젊은 나이에 장가도 못 가시고, 아유 우리 귀신도 쫓아주시고 병도 고치시고, 능력 있는 예수님 얼마나 불쌍한가. 저 불법자들, 대제사장들, 저놈들 때문에 우리 주님이 불법 재판 너무 불쌍하네. 젊은 나이에 불쌍하네. 십자가가 웬 말이냐. 십자가는 가장 끔찍하고 무섭고 입에 담기도 힘든 그 고통의 사형틀인데 세상에 살다 살다 너무너무 억울한 혼통, 이렇게 여자들이 가슴을 치며 동정하며 울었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반대예요. 나를 위해 동정하지 마. 나를 위해서 울지 말라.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해서 울어라. 지금 너희들이 지금 나를 동정할 때가 아니야. 지금 <clears throat> 장차 이 민족과 너희들이 받아야 할 그 죄값, 그 하나님의 진노 형벌, 그거 회개하면서 통곡하고 가슴 치면서 울어야 돼. 우는 건 좋은데 방향이 틀려서 그 뜻이에요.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신의 받을 죄값으로 말미암은 형벌, 그걸 위해서 울어야 돼. 우는 거는 주님이 칭찬하셨어요. 그러나 우는 동기와 내용이 잘못됐어.
나를 울지 말고 너희를 위해 울어야 돼. 너희들이 앞으로 닥쳐할 운명 때문에 울어야 돼. 회개 눈물을 흘려야 돼. 여성 여러분, 맨날 찔끔거리지 말고 그 눈물의 방법이 그 동기가 잘못됐어요. <clears throat> 네. 그래서 29절을 보시면, 예, 보라, 왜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울어야 되는지 그 원인을, 이유를 말씀하시고, 왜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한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할 것이다. 그때에 30절, 그때에 사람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져라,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할 것이다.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 어떻게 되리요? 지금 너희들이 눈이 가리고 실상해서 몰라서 그러는데 이제 날이 이르면 어마어마 무시무시한 재앙이 닥칠 거야. 그때가 되면 잉태치 못한 이 여자, 해산하지 못한 젖먹이가 없는 아이가 그 엄마가 복이 있다 그럴 거야. 왜 그러냐면은요, 이 사건 이후 대략 한 40년도 안 되죠. 한 35년, 33살에 돌아가셨으니까 예수님 37년 후에 늘 말씀드렸잖아요. AD 70년에 타이터스 로마 장군이 군대를 이끌고 와가지고 인종 청소를 했다 그랬죠. 유대인 족은 이 세상에서, 이 지구상에서 멸족시켜라. 단 한 놈도 남겨놓지 말아라. 이런 족속은 없애야 돼. 해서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불을 지르고 닥치는 대로 죽이죠. 예? 그래서 아이들은 다 두 다리를 붙들고 맺혀 죽이고 칼로 찔러 죽이고. 그러니까 부모들, 엄마 앞에서 아이들을 맺혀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갓난아기가 없는 여자가 복이 있는 거예요. 눈앞에서 자녀들이 죽는 꼴을 보는 거예요. 가장 큰 슬픔이죠. 그래서 잉태치 못한 여자가 복이 있다 그럴 것이고, 예? 먹이지 못한, 예, 그 여자가 복이 있을 거라 그럴 것이다. 혼자 죽으면 끝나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AD 70년에 예루살렘은 완전히 초토화되죠. 다 무너뜨리죠. 예수님 그걸 내다보신 거예요. 예, 바로 이 하나님의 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을 거부하고 시비를 걸고 모함을 해서 불법 재판을 해가지고 채찍에 때리고 채찍으로 때리고 귀쌈을 때리고 짓밟고 십자가에 죽이는 그 죄값, 조상 대대로 저질러온 그 죄값, 그 죄값, 그것 때문에 너희들이 앞으로 당할 재앙을 생각하면 나를 지금 동정하고 있는 모양인데 나는 내가 갈 길로 가지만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와 너희들의 자손들을 위해서 울라. 빨리 회개하고 돌이키라. 그런 의미도 있어요. 예. 그래서 울기는 우는데 동정의 눈물이 아니라 회개 눈물을 흘려라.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마태복음 5장에 보니까 그 팔복이 나오죠. 예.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입니다. 거기 애통은요, 억울하고 원통하고 절통해서 우는 걸 말하지 않아요. 거기서 애통은 내 죄로 말미암는 회개의 눈물을 말하는 거예요. 내 죄가 얼마나 큰지 하나님 앞에서, 예? 내가 얼마나 이 죄성 죄 때문에 얼마나 하나님 앞에 안타깝고 얼마나 괴로운지 애통하는 그 회개 눈물, 그 애통하는 회개 눈물 흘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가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것이며. 아멘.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는 흘리지 말아야 할 눈물은 자꾸 흘리고요. 그 검은 눈물, 예? 또는 그 억울한 눈물, 억울하고 원통하고 싸우다가 그냥 원통해서 흘리는 눈물, 또 너무 힘들어서 흘리는 눈물, 불쌍하긴 하죠. 그러나 그런 눈물은 하나님 인정 안 하세요. 주님이 기뻐하시는 눈물은 회개의 눈물, 감사의 눈물, 하나님을 향한 회개와 감사의 눈물, 이게 복된 눈물인 거예요. 그래서 이 예루살렘 딸들아, 나를 위해서 그 동정의 눈물, 나 그런 거 필요 없어. 그런 눈물 흘리지 말고, 그것도 뭐 자기 억울하고 원통하고 그냥 그래서 괴로워서 흘리는 눈물보다 낫겠죠. 동정하는 눈물이니까 그래도 좀 나 그런 것도 난 그것도 원하지 않아. 너희들의 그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내가 죄성이 심각하고 얼마나 우리 자녀들의 죄가 얼마나 심각하고 우리가 받아야 할 심판이 얼마나 무섭고 떨리는가, 그것 때문에 애통, 회개 눈물을 흘려라. 예루살렘의 딸들아.
아멘. 쓸데없는 동정의 눈물 흘리지 말아. 그거는 가치 없는 눈물이야. 부부싸움하다 억울해서 흘리는 눈물, 그건 가치가 없는 거예요. 그거는 인생이 힘들다고 찔끔거리는 거, 그거 가치가 없는 거야. 그런 검은 눈물 흘리지 마라. 너희와 너희 자녀들의 죄 때문에 울어. 회개하고 눈물 흘려. 그걸 하나님이 받으신다. 아멘. 네. 어차피 남자들은 뭐 눈물 안 흘리고 여자들이 흘리는데, 예. 잘못되면 예, 쓸데없는 쓸모없는 눈물을 흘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예. 부디 우리가 이 본문의 여자들은요, 그냥 자기들의 실상을 몰라요. 자기들과 자기들의 자녀들의 죄, 자기 조상들의 죄, 자기 가족들 중에 남자들이 앞에 나가서 예수님 죽이는데 막 밤새 남편이라는 작자는 자기 보니까 없어. 어디 갔는지 알고 보니까 예수님 십자가 못 박혀서 못 박혀서 큰 무리가 백성이 다 잡도 안 자빠져 자고 예수님 죽이는데 앞장섰다 그랬잖아요. 그때 군중이 몰려다니면서 밤새도록. 예? 그래서 빌라도 협박 공갈이 나고 막 못 박혀서 십자가 못 박혀서 막 밀란이 일어날 정도로 요한복음에 보면. 그러니까 그 남자놈들은 거기 가서 그 데모하고 있고, 그러니까 너희와 너희 자신, 그 남편까지 포함해서 그 자신들이 받아야 할 운명, 심판의 그 불행한 그것 때문에 올라. 빨리 회개 눈물 흘려라. 그러니까 이 여자들은 자기들의 운명을 모르는 거예요. 자기들의 죄가 얼마나 크고 자기 가족들, 자기 자녀들, 자기 자신들의 죄가 얼마나 심각하고 이제 곧 닥쳐오는 초읽기에 들어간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과 하나님의 그 무서운 재앙에 그걸 못 보는 거예요. 그냥 겉으로 그냥 아유 30살 초반에 아유 불쌍하다, 우리 예수님 불쌍하다 그러고 있는 거예요. 자기들이 얼마나 지금 심각한 하나님의 분노 속에 있는지 몰라요. 이거 오늘날도 똑같아요. 다들 자기 실상을 몰라요. 자기들이 얼마나 심각한 하나님의 분노 속에 있는지. 희희낙낙하고 아주 여유만만, 전 그럴 때가 아니거든요.
늘 말씀드립니다만은 이게 공중에 이게 깨끗한 것 같죠. 그러나 햇살이 비춰보세요. 햇살이 비치면 뽀얀 먼지가 다 떠다니잖아요. 하나님의 영광 앞에 나가면은요, 우리는 다 아이고 내 죄 그런다고요. 이게 다 자기 실상을 모르는 거예요. 마귀가 눈을 가리운 거예요. 예? 이 세상 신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해서 영광의 빛이 비치지 못하도록 눈을 가리우고 귀를 쳐막고 못 보고 못 듣도록. 그러니까 다 아주 여유작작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젊은 날 청년 때 한때 그냥 스데반도 죽이고 잡아 죽이고 못된 짓 했지만, 그때 주님 만나서 거꾸러진 이후에 사도 바울은 평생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헌신했고 성경, 신약 성경 반 이상을 썼잖아요. 위대한 성 바울이잖아요. 가는 곳마다 교회 세우고 얼마나 위대한 일을 했습니까? 삼층천을 오고 가면서 영안이 열려서 근데 내가 천국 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영광의 세계를 보고 왔다. 뭐 고백하고 있잖아요. 고린도 후서에서. 그러한 바울인데 디모데전서 1장에서 뭐라 그럽니까? 예? 순교당하기 직전에 마지막 유언 서신이잖아요. 내가 죄인 중에 괴수니라. 괴수였다가 아니에요. 지금 나는 하나님 앞에 그 영광의 빛 앞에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즉 나보다 죄가 많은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내 죄 때문에 나는 다른 사람 볼 새가 없어. 그게 무슨 뜻입니까? 아니, 신약성경 반 이상이나 썼고 삼층천을 오고 가는 인류 역사상 가장 주님께 근접한 사람이라고 평가를 받는 사도 바울도 죄인 중에 괴수라고 하면서 순교당했다면, 우리 얼마나 더 죄가 많겠어요. 그러니까 다 우리가 좀 눈이 가려져 있는 거예요. 회개하려고 하는데 회개할 게 없는데. 그거 보세요. 그거 보세요. 아직 뭘 모르는 거예요. 빛 앞에 아직 안 나온 거예요. 영광의 빛 앞에, 밝은 빛 앞에 나오면 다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면은 다른 사람을 내가 비판하고 어쩌고 판단할 그럴 여유가 없는 거예요. 아, 하나님 앞에 내가 살아있는 자체가 은혜로구나. 아, 하나님의 자비가 크도다. 아, 하나님의 참 오래오래 참아주시 기다려주시는구나. 하나님이 얼마나 괴로우셨을까? 이 못된 인간 때문에 하나님이 얼마나 얼마나 견디기에 힘드셨을까? 아, 이런 식으로 하면서 회개에 들어가야 되는데 하나님 뭡니까? 왜 나 같은 자에게 복 안 주고 뭐 하는 겁니까? 막 이렇게 나와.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 말이 안 돼요, 지금. 이 예루살렘 여자들, 그렇죠? 자기들의 운명은 모르고 예수님 불쌍하네요. 지금 이게 제대로 된 겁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다 딱 하니까 나를 위해서 울지 마라. 너희들과 너희들 자신의 운명 때문에 울어라. 빨리 회개 눈물을 흘려라. 근데 이게 뭐 또 억지로 안 되니까, 회개도 억지로도 안 되는 거고, 참 그러니까 딱해요. 그래서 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내 죄를 깨닫고 자복하고 회개하고 애통의 눈물을 흘릴 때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어요. 예, 그럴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하나님의 긍휼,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이 필요한 거고, 그 속에 들어가는 그 사람은 복이 있도다. 그때부터 하늘문이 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다 막혔어요. 예, 하나님이 보실 때 제대로 방향 잡은 사람이 많지 않아요. 아멘. 예루살렘, 여기 나오는 예루살렘 여자들은 방향이 잘못됐어. 회개의 눈물, 회개하며 애통하는 거, 그게 제대로 된 방향이에요. 제대로 된 회개가 방향이라 그 뜻이에요. 아멘. 우리도 방향을 잘 잡읍시다. 그래서 또 그 회개도 마음대로 안 되니까, 그래서 긍휼을 베풀어달라, 자비를 베풀어달라. 오늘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예. 그러면 하나님이, 그래서 다윗을 그렇게 예뻐하신 거예요. 다윗이 얼마나 죄가 많은 사람인데, 근데 방향을 잘 잡으니까 하나님이 다윗을 예뻐하신 거예요. 그리고 하늘문을 열어 쏟아부어 주시는 거예요, 복을. 아멘. 우리도 방향 잘못 잡으면 안 돼요. 예. 그래서 회개할수록 주님이 예뻐하시고 기뻐하시고 하늘문을 여셔서 형통케 하시는 거예요. 아멘. 방향 잘못 잡으면은요, 교회 맨날 나온다고 중요한 게 아니야. 방향 잘못 잡으면, 이게 핀트가 잘못되면 헛고생만 하는 거예요. 예루살렘 여자들 헛고생하고 있지 않아요. 예. 자, 오늘도 방향 잘 잡고 누구 바라보지 말고 내 자신부터 하나님 앞 바로 서도록. 아멘. 바로 회개하도록. 예. 그리고 나서 용서받고 은혜와 긍휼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사람에서도 중보기도 해주고, 이게 복의 근원 나가야지. 이건 아유, 눈이 가려워가지고 귀는 막혀서 아무리 설교도 못 알아듣고. 자, 기도합시다. 회개하면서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예루살렘 여자들처럼 핀트를 잘못 맞추지 말게 하옵소서. 주여, 인간적인 동정심으로 예수님이 불쌍해가지고 슬피 우는 주여 그런 일보다는 아버지 하나님, 나와 우리 후손들, 우리 가족들, 우리 자식들, 우리들의 죄를 발견하고 그 죄로 말미암는 닥쳐올 운명과 심판을 회개하면서 오 나와 우리 가족 자식을 위해서, 우리 교회와 민족을 위해서 우는, 죄 때문에 회개 눈물을 흘리는 회개 눈물, 회개 눈물, 그리고 용서해 주시는 감사의 눈물, 감격의 눈물, 복 있는 눈물로 복 있는 사람들 모두 모두 되게 하옵소서. 성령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오 할렐루야. 회개의 눈물, 감사의 눈물, 주여 능력의 눈물, 아버지 하나님 은혜의 눈물이 흘려지게 하옵소서. 우리 충만한교회 오 회개의 눈물, 감격과 감사의 눈물이 넘쳐나는 복 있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